안녕하세요. 꽃배달 부동산입니다. 고급 상가주택이 매물로 나왔습니다. 매매가는 36억 원입니다. 초등학교와 대단지 아파트 사이에 위치해 있어 유동인구가 많습니다. 1, 2층은 근생상가로 6개 호실이 있고 3, 4층은 3룸 주택으로 5개 호실이 있습니다. 주차는 기계식 주차가 설치되어 있어 총 8대까지 주차가 가능합니다. 기보증금은 11억 3천만 원이고 월세는 1,158만 원입니다. 1층에는 편의점, 미용실, 꽃집이 들어와 있으며 2층에는 학원과 디저트 가게가 있습니다. 3층부터는 주택으로 3층에 2개 호실이 있고 4층에 3개 호실로 총 5개 호실이 있습니다. 상가층별로 남녀 화장실이 있습니다. 관리는 매우 잘 되어 있습니다. 대출 승계 가능합니다. 꽃배달 부동산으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